안녕하세요, 아띠 여러분. 오늘은 듀자매가 고른 얼리버드 의상 중 아뜨랑스 MD들이 정한 베스트 5 룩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베스트 5. 쉬폰 트위드 배색 A라인 원피스예요. 블라우스와 뷔스티에 원피스를 layered한 디자인으로 고급스러움과 feminine함이 물씬 풍기죠. 큰 눈이 매력적이고 상큼한 이미지의 정주 언니는 리본타이 아이템이 정말 잘 어울려요. 특별한 트위드 소재감의 리본타이 장식이 돋보이는 원피스인데요. 고혹적이고 독보적인 분위기로 스페셜하게 완성되었답니다. 베스트 4. 배색의 레이스로 layered된 플레어 롱 원피스예요. 영주 언니처럼 키 큰 아띠님들 주목해주세요. 무릎 아래로 dressy하게 내려오는 기장감이 정말 예쁘죠? 레이스 블라우스와 하트넥 뷔스티에를 매치한 듯 예쁘게 연출된 layered 원피스예요. 크림톤의 tote bag과 슈즈를 매치해 여성스러운 무드를 극대화한 원피스랍니다. 베스트 3. 매 시즌 유행 타지 않는 클래식함의 명불허전 트위드 아이템이에요. 특별하고 퀄리티 있는 트위드 소재감이 여성스러운 영주 언니 이미지를 더 고급스럽게 한껏 끌어올려 주었으며 벨트 탈부착까지 가능해 스타일링의 완성도를 높인 특별한 원피스예요. 웨딩 게스트 룩, 모임 룩, 상견례 룩, 이 아이템 하나면 문제 없겠죠? 베스트 2. 레이스 패브릭으로 제작된 슬림 핏 원피스예요. 딱 맞는 레이스 소재는 불편할 거라고 생각하는 아띠님들을 위해 준비했어요. 레이스 소재의 고급스러움과 여성스러움은 그대로 치즈처럼 쫀득하게 늘어나는 신축성이 바디라인에 예쁘게 핏되며 무척 편안한 신축성과 퍼펙트한 볼륨감으로 정주 언니의 귀여운 이미지에 섹시한 반전 매력이 돋보이는 원피스예요. 대망의 베스트 1. 은은하게 소매가 비치는 슬림 원피스예요. 별도의 액세서리를 매치하지 않아도 마치 스카프를 한 듯 격식 있는 스타일링과 무엇보다 핏감이 몸에 맞춘 듯 들뜸없이 정말 예뻤어요. 여성스러움이 물씬 느껴지는 소재감, 디자인, 핏감 모두 완벽해 어디서나 아띠님들을 특별하게 만들어줄 예쁜 원피스라서 1위로 선택했어요. 지금까지 듀자매가 고른 2월 3주차 얼리버드 의상 중에서 아뜨랑스 MD들이 선정한 베스트 5였습니다. 감사합니다.